응, 거기, 거기가 내, 내가 핑 찍은 데 아니에요?
그런가?
예, 그 빨간 지붕.
음.
예, 제가 핑 찍은 데요.
있다, 이 층에 있다.
네, 거기 있어요. 쐈어요? 나이스. 누가 어디, 누가, 누가 어디를 쏘는 거야?
저기 이 층 집.
쏘는 거예요? 지금 쏘는 거죠?
응. 아직 그대로. 어, 옮겨갖고, 다시 그 자리. 와, 뭐야. 아, 씨, 카구팔이야, 카구팔. 내려왔어, 내려왔어, 내려왔어.
기절.
걔 죽여야 돼.
킬, 바로 킬 했어. 바로 킬 났어. 어디, 어디, 어디?
이리.
아, 두 발이, 두 발이 힘들지. <laughs> 잠깐만.